부처님, 어쩌다 인생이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릴 땐 분명 꿈도 있었고 사람들 앞에서 웃기도 잘했는데 지금은 누가 내 이름만 불러도 숨고 싶고 어디선가 나를 비웃는 것만 같습니다. 부처님, 왜 사람은 이렇게 괴롭게 살아야 하나요?
그것은 삶이 괴로운 것이 아니라 마음이 괴로움을 품고 있기 때문이란다. 삶은 그저 흐르는 물과 같아. 찬 물도 아니고 뜨거운 물도 아니지. 하지만 그 물을 담는 그릇이 불에 달궈져 있다면 어떤 물도 뜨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단다.
그릇이 제 마음이군요.
그래. 마음의 분노, 후회, 미움, 두려움이 가득 차 있다면 세상의 모든 일이 괴롭기 마련이다. 그것이 바로 심지옥이다. 사람들은 불행이 밖에서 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큰 고통은 자기 마음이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것이다.
그럼 제 불행도 제가 만든 건가요?
네가 만들었다기보단 너도 모르게 그것을 허용해왔던 것이다. 자신을 자책하고 비교하고 과거에 갇히고 미래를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마음 안에 괴로움을 쌓아온 것이지.
전 너무 멍청했군요. 왜 그렇게 살아왔을까요?
아니다. 멍청한 것이 아니라 알지 못했을 뿐이다. 깨닫기 전의 삶은 누구에게나 어둠이고 그 어둠이 있었기에 지금 이 자리에 네가 있는 것이다.
하지만 부처님, 그 어둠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? 전 너무 지쳐서 이제는 길조차 찾고 싶지 않을 정도입니다.
길은 거창한 곳에 있지 않다. 멀리 있는 것도 아니며 누군가의 허락이 필요한 것도 아니다. 길은 지금 이 순간 나는 괴롭다고 인정하는 마음에서 시작한다. 고통을 부정하지 말고 덮지도 말고 그저 마주하라. 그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너를 삼키지 못한다.
마주하라. 그 말씀이 왜 이렇게 무겁게 느껴질까요?
왜냐하면 너는 지금까지 고통을 피하는 데 익숙했기 때문이다. 하지만 고통은 피할수록 더 큰 그림자를 만들어낸다. 그림자에서 벗어나려면 햇볕 쪽으로 걸어야 한다. 마음의 문을 열고 나는 괴롭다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용기를 내야 한다. 그 용기 속에서 너는 너를 구하게 될 것이다.
연꽃소리.